곳은 물이 있는 곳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내 봉장에는 뭐 물 흐르는 곳도 없고 벌이 물 물러 가려면은 저 강, 저 정도 높이 갔다 와야 돼. 그러면은 물길로 저기 가야 돼요.
나는 우리는 우리는 물 생각을 안 했어.
그래서 급수통에다가 이런 피티병 있잖아요.
이 저 여관에 전부 다.
이 점, 이 점, 아니, 일 점 팔 리터짜리 물 꽉 담아가지고 바늘에다가 하나, 둘, 셋, 네 개 뚫어.
아, 이건 지금 계속해 개량송 말씀.
바늘로. 그래서 요거 뚜껑 닫을 때요. 이렇게 짝 살짝 눌러가지고 딱 닫으면 돼. 그래 놓으면은 물 안 흘러요.
아, 물로 그래야 음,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물이 이렇게 물방울처럼 맺혀 있잖아, 구멍에. 얘들 그걸 빨아먹어. 빨아먹으면 계속 나오는 거야. 한 통 다 놓으면은 일주일도 안 가요. 다 먹어, 그 물. 그만큼 많이 먹어요.
어,
아니, 벌통 안에다 집어넣으면 된다고.
안에다가.
예, 계량 벌통 같은 경우에는 공간 있잖아요, 옆에.
응, 응.
거기다 넣어놔도 되고, 아니면은 이런 벌통을 옆에 모서리를 여기다가 이제 나무 젓가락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밑에다 구멍 한 세 개로 뚫어 놓는 거야. 그리고 나무 젓가락 두 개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벌이 요 틈으로 들어가가지고 먹어요. 근데 이거를 밑에 뚫어가지고 딱 놓으면은 미-, 이렇게 다니까 못 빨아먹잖아. 그러니까 거기는 통로를 만들어줘야 돼. 오뎅꼬치나 뭐 나무 젓가락, 아니면 나무 그 강목 일 밀리미터짜리 있잖아요. 일 센티미터짜리. 그런 걸 이렇게 넣어가지고 해도 되고, 그 소비 위에다가, 소비 위에다가 하는데 일 점 팔 리터짜리는 뚜껑이 안 닫혀. 뚜껑을 닫으면 압착이 돼가지고 물이 다 새요.
어, 어, 이렇게,
그러니까 벌통 앞에 공간이라든가 벌통 그 소비 없는 그 빈 공간 있잖아요. 거기다 넣어주면 다 빨아먹어요.
근데 이제 제일 간단한 거는 그 양봉원에 가면 물통이 이렇게 있어요. 그 물통을 소문에다 다 꼽아 놓으면은 아주
근데
어,
간단해요.
단점이 그 소문 급수기가 있는데요.
예. 예, 소문에다 넣으면,
소문 급수기 하나에 몇백 원 안 해요. 한 이백 원인가 밖에 안 해.
아니야, 소문 급수기가 그게
그거는
응,
천칠백 원짜리가 있고, 그리고 또 요렇게 피티병에다가 이렇게 꼽는 게 있어요. 이렇게 갖다 집어넣으면 그거는, 그거는 한 오백 원밖에 안 해.
그러니까요. 소문에다가 소문에다 꼽아 놓는 거 있는데
어, 꼭,
어, 어.
그 피티병이 다 맞아.
꼭다리에다 이것만 갖다 줘.
저 사이다병도 맞고 콜라병도 맞고 뭐 일 점 팔 리터도 맞고 오백 밀리리터짜리도 맞고 다 맞아.
<laughs> 예, 다 맞아요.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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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이, 어.
뚜껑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다 맞아요.
그 소문에다 끼워 놓으면 돼.
그 호수에다가 꽁이 만들어 놓겠지, 소, 저, 호수에.
아주 그 편해.
아니에요. 저 피티병에다 물 넣어가지고 그 소문 조절기 닫아가지고 그 소문 조절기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기-, 한 요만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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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 그걸 소문에다 이렇게 꼭 찔러 넣어주는 거야. 단점이 뭐냐면 벌 이동할 때 장애물이 되고, 또 단점이 뭐냐면 그 틈새가 높아요, 이게. 그래서 해충 같은 게 많이 들어가죠.
응. 아, 이게 양봉원에 가면 다 있고.
예.
그거는 급수도 되고 사행액 넣어줘도 되고 그렇게 돼요.
아, 한번 가봐야겠다.
그리고 귀찮으시면은 일 점 팔 리터에다가 일 점 팔 리터에다가요.
한번 가서. 나는 한 번도 양봉원에 가본 적이 없어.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바늘 한 두 개, 세 개 찔러가지고 사양액 만들어가지고 뚜껑 닫아가지고 안에 넣어주면 돼요, 그냥.
응.
이게
일 점 팔 리터면은 그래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만 주면 돼요.
이제 적은, 이제 숫자가 적을 때는 그렇게 해도 되는데, 많을 때는 뚜껑, 예, 뚜껑을 열어서 갖다 집어넣는 건 참 불편하고, 근데
백 근, 이백 근 되면은 자동 급, 저 급수기 설치해야 되고.
이,
바깥에다 소무늬에다가 이거를 이제 그 이렇게 꼽는 거 있잖아요.
아니 그럼 사양도 이걸로 하면 되겠네.
딱 넣고 딱 나머지는 다
네.
그리고 안에다 대박도 밑에다 이렇게 어르바시 받쳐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눌러놓고 이쪽에 벌 드나드는 대로 따로 해놓으면 괜찮아요.
요거 지금 사양할 때 봉지 사양보다 이게 더 좋아요.
음,
그리고 이게 장점이 뭐냐면 도봉 예방에 좋아요.
그럴 것 같아. 다른 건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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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금 그 사양기에다가 이런 무밀기 때 잘못하면은 양봉 다 불러들여요. 그 약, 그 주저들고 막 다니다가 흐르거나 그러면은 그 냄새 맡고 귀신같이 와요 아주.
어, 좋은데?
그러니까 요걸 뚫어가지고 요걸 박, 노란 박스 있잖아요.
어, 예, 예.
피박스 저런 박스에다가 벌통수만큼 해가지고 딱 들고 다니면서 하나씩 넣어주는 거야 그냥.
오케이.
그리고 다음에 넣어줄 때 다시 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빈병 빼고 넣어주고, 그 다음에 빈병 뺀 데다가 또 채워놨다가 다음 주에 또 넣어주고, 그런 식으로
음, 이거 넣어주고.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반 정도 사양에 채우고 이렇게 한번 눌러서 닫으라는 얘기지.
꽉 채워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놓으라는 얘기잖아.
네, 네, 네,
아, 공기가, 공기를 다 빼기 위해서 눌러가지고 저 하라 그랬잖아.
네.
공기 빼야지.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은 요 밑에를 딱 뚫어요. 이렇게 네 개를. 그래가지고 꽉 채워가지고 살짝 누르면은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닫아. 그러면은 그 안에는 공기가 싹 빠지니까 압착이 되잖아요.
응.
음,
안 흘러요. 근데 꼭 누르면 찍찍 나가.
음, 음, 아유, 아유, 어,
그러니까 압력만 가하지 않으면 돼.
아, 그럼 도봉 사양할 때 도봉 안에서 좋겠다 이거.
예.
다른 거는 이렇게 개폐돼 있고
급수할 때도 좋아요. 급수 같은 경우에는 물새도 상관이 없잖아요.
음, 음.
그죠? 그리고 그 물새도 걔네들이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 빨아먹어 아주 금방.
꽃갈 꽃갈에다 해갖고 이렇게 주면
예. 그래서 저기다가 그냥 물만 집어넣지 마시고 그 벌키퍼라든가 아니면 소금 조금 섞어가지고 넣어줘도 되고.
영양제.
아, 그리고 아까 저 한 마리에다가 조금 저 근처를 하나 넣으라 그랬잖아요. 근데 난 너무 좀, 우리 너무 그때 조금 넣은 거 같은데. 뭐, 한 마리에다가 뭐,
아유, 뭐 나는 이제 고모님이 누라는 대로 <laughs>
그, 그, 너무 조금 넣었다. 근데 그, 그덕에 뭐, 그렇게 많이, 그렇게, 어,
그 모든 게 딱 보면은 소금도 다 그 기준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벌키퍼, 벌키퍼가 그 사백 그램이잖아요. 한 봉지에.
예, 예, 예.
그죠? 한 마리에 몇 그램을 집어넣어야 돼요?
사 그램이나.
사십 그램.
사십 그램.
사십 그램.
네, 사십 그램.
어, 사십 그램이 아니, 사 그램이 아니라 사십 그램이나.
사십 그램이면 용량이 얼마만큼 되시는지 아시는 거예요?
예, 한 말, 저, 한 드라무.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게 한 드람 용인데 사십 그램이면 뭐 큰 스푼으로 해가지고 몇 스푼 정도가 사십 그램인지
음, 음. 아,
두, 두, 두
아시는 분?
아.
스푼? 두 스푼?
네.
그 정도면 되죠.
밥수저로 두 스푼?
네.
큰 술에 두 스푼.
네.
그거 재기
그러면은 쉽게, 쉽게 생각하게 되면은 소금도 마찬가지예요. 한 말에 몇 그램? 이십 그램.
이십 그램.
그럼 소금 한, 그 한, 한 스푼이잖아요. 한 스푼.
전자저울에 잘
예.
그리고 그
아, 이거 뭐 어떻게 이거 다 알아가지고 정확하게 뭐
아, 저, 제, 그거
이문비도
대충 하지.
제일 나면 쉬운 게,
그렇고
음.
농약방에 가면, 그, 저, 이, 저기, 농약 그가, 이, 저, 십
아, 있다.
컵, 컵.
그램짜리가 있어.
예.
십 그램 티스푼이, 그, 이렇게 컵 있어요, 이렇게.
어, 어,
예.
어.
그러면 그거 하나, 하나 하면 십 그램, 두 개 하면 이십 그램이요.
오케이, 오케이.
세 개 하면 삼십 그램.
근데
그러면 재는 게 아주
그리고
농약하고 저 소금하고
가- 간단하지.
더 재밌는 거는 그 모든 영양제 통 보게 되면 뚜껑에 적혀 있어요.
무게가 틀리.
어, 어.
어.
뭐 십 리, 십 밀리리터 뭐 이렇게 이십 밀리리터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한 뚜껑 부어놓거나. 근데 이제 벌키퍼 같은 경우는 봉지에 돼 있어가지고 없어요.
아니 근데 그 그거는 뭐 대충 해.
그러니까 이제 티스푼, 그, 저, 농약 티스푼이 제일 좋아.
없는데,
음.
예, 농약 티스푼도 좋고, 벌키퍼 같은 경우에는 한 말 기준 저는 어떻게 주냐면은 반 봉지를 다 넣어요.
어이, 세지.
한 말에다가
<laughs> 예. 벌키퍼는 벌통 저 뚜껑 열고 그냥 그 소비 상단에다가 뿌려줘도 돼요.
그래, 그, 그, 그,
어, 가루를,
지들이 물어가요.
예, 다 물어가요.
그, 그 밑에다가도 뿌려줬어, 그 전에.
예.
음.
가루를.
예. 그렇게 뿌려줘도 되고, 그 다음에 사양액에 섞어줘도 되고, 그렇게 하셔도 돼요.
아니, 이게 소문을 열어보면 대박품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내려와서 일하는 애들도 많더라고. 뭐 떨어진 화분을 다시 물고 올라가는지 몰라도 바닥에
그런 것도 있고, 밑에 그, 그 부스러기 떨어진 거 물어내는 애들도 있고, 바닥에서 농태 깐 애들도 있고, 대부분 지금 시기에는 바닥에서 일하는 게 아니고 청소하는 개념은 아닌 것 같고, 제가 볼 땐 농태 깐 애들이에요.
이 청소하는 거지, 뭐. 이 청소하는 거지, 뭐.
다 붙을 데 없으니까 방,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가서 뭐 집도 못 짓고 꿀도 안 따고 그냥, 예, 어정쩡하니 그냥 짜증나니까, 예, 너는 열심히 일해라, 나는 좀 쉬겠다.
그러니까 그런 어. 요새 군에서 나눠준 그 소독약은 기준을 뭐
라이프 자켓요? 예. 라이프 자켓은 일 리터 분무기에다가 한 알.
한 알, 한 알
예.
그게 뭐 얼마나 효과가 있어요?
녹여서.
그, 저, 저, 토종에도? 효과를 못 봐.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효과를 몰라. 그냥 의무적으로, 치- 그, 양봉은 어떻게 되냐?
아니 근데 이 주변에 아니 주변에 소독하라고 주던데 왜?
의무적으로 치라 그러니까 치는
아니, 근데 저는 라이프 자켓이 많은데, 이 군에서 많이 나눠주니까, 양봉은 별로, 뭐, 병이 별로 없으니까, 요즘,
예, 예.
아니, 나도
예, 두절병 같은 것도 없어요.
어, 거꾸로 알고 계시는 거 아니야, 회장님?
예?
거꾸로?
그 말통에다가 한
양봉에 이래 병이 많다는데?
아니, 내가 볼 때 우리 벌은
말통에다 넣, 넣어가지고 그냥,
어,
병이 없어.
그냥 막 그
어, 그래?
<laughs> 그래서 그냥 아, 안 치고 있어.
주, 주변에다 막 쳤어요.
그게 가장 좋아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분무기 통에다가 공장 소독할 때 원래 양봉상 사, 그 양봉농가 등록하게 되면은 기준이 있어요.
말통에다가. 예.
그 양봉사가 있어야 돼. 창고. 첫째. 두 번째는 소독기구가 있어야 돼. 세 번째는 간판이 있어야 돼.
그죠?
토봉도 똑같아.
토봉도 똑같아요, 기준은. 근데 제가 왜 그 말씀 드리냐면은 소독, 방역할 수 있는 방역통, 방역약제 이런 것들이 다 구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아니 먼저 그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농약 그 이십 리터짜리 한 말짜리 분무기 있잖아요. 요새 배터리 돼가지고 그냥 충전해가지고 그냥 쥐 뿌리면은 금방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
벌통 외부고 막 뿌려도 상관없어요.
아니 먼저 먼저 강사님 쓰던 거 그 저 뭐야
그, 막, 막, 뭐, 묶게, 막, 보통 안 피고, 그러면 막,
네네.
그것도 좋던데
막 해, 막.
네.
이렇게 권총같이 생긴 거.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방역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가장 좋은 거는 벌통 교체가 가장 좋아요. 소독 다 해놨다가 깨끗한 벌통으로 교체해 주는 거.
대박은 그게 안 되잖아요.
그게 봄에 봄벌 키울 때 한번 해주시고, 지금 이 시기 때 한번 할 때 됐고, 월동벌 다 만들어 놓고 월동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통갈이 한번 해주고,
아무튼 좌대에 눈이 생길 정도로 벌통을 안 보는 사람은 벌 기를 필요 없어.
그래야지 벌이 건강해요.
<laughs>
<laughs> 그러면 돼.
어, 아유, 하여튼 오늘, 어.
많이 기르면 또 우리 김 사장님처럼 많이 기르면 그 볼 시간이 없어.